안녕하세요. 웹툰작가 김영진이에요. 저는 지금 작업실에 가고 있습니다. 제 옆에는 제 매니저 김 사장입니다. 인사 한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 사장입니다.
저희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저희는 작업실 가고 있어요.
저희 작업실 갔다가 오늘 일과가 어떻게 되나요?
오늘은 작업실 갔다가 미팅 갔다가 사인회도 있어요.
사인회요?
네.
오늘 하루 정말 기대되는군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인데 어제 그리던 그림 이제 수정하고 두 시까지 마감을 해야 돼가지고 제가 조금 시간이 빠듯해서 먼저 그림을 조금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감을 끝내고 점심을 간단히 때웠어요. 이제 미팅 장소로 이동하는 중입니다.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작품이 영화로 확정이 돼서 감독님과 이것저것 많은 얘기를 나누러 가고 있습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감독님. 저랑 오늘 미팅을 해주실 감독님이세요. 그럼 저희 이제 미팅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미팅까지 다 잘 끝냈고요. 일단 제 작품에서 몇 군데 수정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미팅은 배우 캐스팅 미팅 때 감독님이 저를 불러주시기로 해가지고 그때 감독님 만나뵈서 더 자세한 얘기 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사인회 하러 여기 왔는데 아직 사인회 시작하기 전에 사인 연습 좀 하고 있었어요. 곧 팬분들 오시면은 팬분들 만나서 사인회 진행할 건데 팬분들 만날 생각에 조금 두근거리면서 긴장되기도 해가지고 오늘 좀 많은 팬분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만화가 일러스트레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그림꾼 석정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웹툰 일러스트 학과에서 교수로 여러분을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어, 요즘 같은 날씨에 멍 때릴 때 많으시죠? 네, 멍 때릴 때 무슨 상상하십니까? 그 상상 그림으로 그려보실 생각 없으십니까? 저희 웹툰 일러스트 학과는 실기를 보지 않습니다. 아, 여러분 상상 속의 세계가 웹툰으로, 영상으로, 게임으로 다양하게 실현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같이 실현해 보시죠.